자, 우리가 이 원래 해는 어디서 떠줘야 어디서 떠가지고 어디로 떠? 묘방에서 해가 일출이죠, 일출. 여기서 떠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유방에서 이게 낙이죠, 낙. 낙. 떨어져. 그 소위 얘기는 해. 해는 병화도 돼요, 병화. 상징이 병화. 그런데 딱 여기 넘어가가지고 여기 신부터 이놈은 뭐예요? 병궁에 딱 들어가죠, 병궁. 여기는 삭궁이래요. 그러니까 이 병화란 놈은 벌써 이렇게 하루 종일 해가 떴다고도 오후 신시, 신시가 몇 시야? 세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섯 시 삼십 분이 신시야. 신시에 딱 들어가면 벌써 일광이 죽어버려요. 일광이. 일광이 죽어. 이것 보고 일락서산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간의 강약 이렇게 얘기했을 때 월에 신금이나 유금이나 이렇게 딱 놓여있으면 벌써 신강할 수가 없는 거야.
아, 이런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신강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없어. 그러니까 기로 봐서 여기가 동지, 여기가 일양이에요. 일양, 이양, 삼양, 사양, 오양, 육양. 여기가 일음이에요. 이렇게. 예, 여기서부터는 추워진다는 얘기야. 벌써 이렇게 오, 미, 여기가 뭐야? 벌써 삼음이야. 삼음. 사음, 오음, 육음. 육음이 가장 추워진다. 그리고 다시 일양이 쇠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위 얘기는 주역에서 음양의 관계는 항상 이런 걸로 따지는데, 벌써 한 오월달에 제일로 더웁다고 느낄 때 벌써 땅바닥 밑에서는 벌써 음이 자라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시원해져요. 그래서 이 일락서산에 대해서 해는 좀 병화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칠월 이때 되면은 벌써 일광이 딱 죽어있다. 이렇게 보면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항시 사주 신강 신약에 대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 계유, 경신, 병자, 병신. 자, 이렇게 오면은 이것이 하나 뿌리가 없어. 뿌리가. 그러면 종사주 아닌가. 근데 제일 웃기는 게 뭐냐면, 이것은 나는 나도, 나는 병화야. 내가 적어도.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뭐죠? 나는 종을 못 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그러면 두 개 아니라 하나는 몰라도 두 개 아니라 딱 붙어. 근데 원래 종이라는 것은 뭐예요? 지지에 자기 요구 원하는 뿌리가 전혀 없고 근이 근무 이렇게 했을 적에는 뭐예요? 그냥 종으로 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운세가 어떻게 들어갔어요? 목화운으로 들어갔지. 목화운으로 들어가면 살린다는 얘기 아니야. 운세가 목화운으로 해가지고 이거, 이런 걸 살리나. 절대 살지 못해. 운세가 더 나빠져. 고생만 더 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보면 어째? 중간에 읽어보면. 왜 그러냐면 기미, 무오, 정사, 병신, 을묘, 갑인 해가지고 엄청나게 운세는 좋게 들어가고 있잖아. 병화를 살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어. 맨 마지막 고로 크게 부귀는 되었으나 마침내 재가 살을 생하여 죽을 때까지 재로 말미암아 화를 초래하여 죽고 말았다. 원래 기명종살격으로 가면 기명종살로 가야 돼요. 그런데 요것은 뭐야? 전부 다 이게 재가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돈만 벌라고 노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운세에서 돈을 벌 운에 돈만 버는 거예요. 근데 죽는 것은 허무하게 죽어버렸다. 거기야 뭐 돈 따지는 사람은 아니 난 끝에 어떻게 죽어도 상관없어. 돈만 벌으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조금 틀리게 운은 갔다는 거예요. 다음 두 번째 계사, 을축, 병신, 임진, 요거도 소위 얘기는 여기 사축 이렇게 토생금 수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오 여기밖에 없어. 그런데 이것도 사축 금국이야 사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금수로 해가지고 종을 해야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됐어 이거? 종했나? 종했네. 사중병화에 의하여 살아나게 됐으니 이것이 일락서산에서 여광이 반조로 광채가 있기는 하나 역량이 미약하다. 운세는 안 좋았구나. 왜 그러느냐? 이 사주는 이제 운세가 이렇게 무자, 정해, 병술, 을유, 갑신, 계미. 요 사주는 여기에 이렇게 딱 뿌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게 수생목, 목생화 이 형태는 되기는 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종어놓은 게 편한데 여기에 뿌리했다 해가지고 원래 병화가 종을 잘 안 해요. 병화, 무토. 이제 이것이 문제인데 운세가 뭐 여기 이렇게 하면 힘들어. 왜? 이, 이, 이것을 그걸 해버려. 그러면 이때만 이제 겨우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화가 왕해지니까. 그리고 이때는 또 별 볼 일 없고. 여기 보면은 에, 사중 병화로 용신하게 되는 것인데 병화 살아나게 되었으니 이것이 일락서산의 여광의 반조로 살아났다. 그지만 저것 가지고 어떻게 살아나니 이거야.
그래서 정을 지키며 아부하지 않으므로 그 절은 송죽 같아 인품이 그럴싸했다. 그러나 신운이 오며 원명에 왕살에 신을 더욱 왕하게 해서 요때 이때 죽을 고생을 했다는 거예요. 요것 하나 가지고 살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종하는 사주가 좋지, 아, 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엄청나게 힘든 사주죠. 그 일락서산이라는 의미를 어, 알면은 나중에 신강이냐 신약이냐를 구분할 때 상당히 유리할 수가 있어요.